서울시 용적률 완화, 이제 진짜 시작됩니다. 서울시 건축 설계, 이제 도면부터 다시 짜야 합니다. 2025년 5월 19일부터 2종 및 3종 일반 주거지역, 상업지역 등의 용적률 완화 조례가 시행됐습니다. 3종 일반 주거지역은 250%에서 300%, 상업지역은 비주거 비율 최소 20%에서 10%로, 소규모 주택 재건축 및 재개발 등은 법적 상한까지 한시 완화. 설계도면 재작성, 공공기여 항목 검토, 심의 전략 다시 세우세요. 사업 수익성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제 숫자 하나가 건축과 도시 전체를 바꿉니다. 용적률 완화는 2025년 5월 19일부터 2028년 5월 18일까지 3년간 한시적으로 시행됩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